잘 잡아요. 그래서 동영상을 찍을 거예요. 근데 두 부대는 좀 그래요. 예, 두 부대 말고요. 예, 이거 말고, 예, 다, 다, 다시 할게요. <laughs> 예, 이거 말고. <laughs> 아, 그래도, 예, 일 대일 해야죠. 예. 그래도 보스몹인데,
삼 번 일 번 부대.
예, 보스몹에 맞는, 걸맞는 대우를 해줘야 됩니다.
이 번 부대.
미리 마법 한번 채워놓고, 예, 이제 광호가 열심히 뛰어오지만, 예, 이제 팔문으로 느려지게 하면서 다 잡는 거죠.
일 번 부대. 이 번 일 번 부대.
자, 아, 왜 자꾸 앞으로 가, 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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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까 잡았는데? 예, 잡을 수 있죠.
오 번 일 번
예, 예, 긴장감 전혀 하나도 없이 쉽게 잡을 수 있어요.
오 번 부대. 이 번 일 번 일 번 부대.
예, 쉽게 이렇게, 예, 한 명도 안 죽이고 잡았죠. 예. 아, 녹화만 하면.